우리가 시기가 이맘때쯤 되면 우리 성탄절이 다가오고 또 우리 연말이 되고 또 새해를 맞이하려는 새날을 맞으려고 하는 어떤 기대감 때문에 마음이 많이 들뜨기도 하고 때로는 어수선한 또 그러한 분위기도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다음 한 주가 지나면 또 이 한 해를 우리가 보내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주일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이렇게 연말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모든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인데 어떤 왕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우리 주님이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시를 보니까 어떤 시인이 기록한 시 중에 인생은 기다림 그 자체이다 라고 이렇게 시를 씁니다. 어린아이는 엄마를 기다리고 또 엄마도 학교를 가거나 직장을 간 아이들을, 자녀들을 기다리는, 사람이 늙으면 자식을 기다리고, 우리 자식들이 일 년에 어떤 그, 그 방송을 보니까 뭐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딸이 나는야 네 번 간다 그런 거예요. 일 년에 네 번. 그래봐야 삼 개월에 한 번씩. 어, 부모들은 그러죠. 야, 뭐 길도 멀고 험하고 또 겨울에 눈도 미끄럽고 한데 뭘 오냐. 그죠? 전화로 목소리만 들으면 되지. 그러지만 속내는 어때요? 그래도 길이 멀건 복잡하건 미끄럽던 그래도 자식들이 오면은 반갑고 고맙고, 얼마나 여러분 그 늙은 부모의 마음속에는 그 자녀들의 그 모습이 아른거리고, 더구나 손자, 손녀들이 있다면, 우리가 어리다면 얼마나 여러분 궁금하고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겠습니까? 그것이 우리네 인생이라는 거지요. 우리가 물론 사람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파종을 한 농부는 곡식이 싹이 트고 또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을 기다리고, 우리가 극한 가뭄 때라면 우리는 간절하게 비 오기를 기다리는, 어쩌면 우리의 인생 자체가 이렇게 기다림의 연속이고 그 자체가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말이 정말 틀린 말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가장 처절한 기다림을 표현한 말씀이 한 곳이 있지요. 누가복음 십오 장의 말씀에 보면 집을 나간 아들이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아주 절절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집을 나간 아들이 여러분 아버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나간 것은 아닙니다. 자기의 재산을 달라고 합니다. 요즘 말로 아버지의 재산 뺏어가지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허랑방탕하게 그 돈을 다 허비하고 맙니다. 뭐 어떻게 사는지, 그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는 아버지는 전혀 모르고 있지만은 집을 나간 그 아들 자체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이야말로 어쩌면 이것이 물론 하나님의 사랑이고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인생은 기다림 속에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다림의 끝은 무엇일까요? 가장 불행한 것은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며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평생을 우리가 기다리며 살아갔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고 어쩌면 기다려도 오지 않아서 발길을 돌리고 어깨가 쭉 늘어진 그런 모습으로 돌아선다면, 우리의 인생이 그런 모습이라면 아마도 그것처럼 정말로 쓸쓸하고 그것처럼 슬픔은 없을 것입니다. 기다림의 허무함을 잘 그려낸 희곡 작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아일랜드 태생의 사무엘 베케티라, 베케트라고 하는 사람이 고도를 기다리며라고 하는 이 작품을 썼습니다. 이 작품은 세계 이 차 대전 후에 황폐해진 세계를 반영하고 있는데, 그 여기에서 고도를 기다리며라고 하는 이 희극은 이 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일 막의 내용이 뭐냐 하면, 여러분 어제도 또 우리가 가시버시 공연을 보신 분들이 계시겠습니다마는 일 막의 내용이 뭡니까? 가시버시 말고 고도를 기다리며 라고 하는 바로 이, 이 연극은 극으로 만들어졌는데, 해질 무렵 어느 시골길에 블라드, 블라드미르, 블라디미르라고 하는 사람과 에스트라공이라고 하는 두 친구가 고도를 기다리며 서 있습니다. 고도라고 하는 사람을 기다리, 고도가 만약에 우리에게 온다면 우리는 인생이 펴지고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고 우리는 정말로 행복할 수 있을 것이고 내일에 대한 걱정, 근심은 전혀 없을 어떤 문제의 해결인 이 고도를 기다리며 하루 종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의미 없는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기다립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해가 다 지도록 기다려도 오지 않는데 양치는 소년이 지나가며 하는 말이 고도는 오늘 오지 않고 내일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 막이 끝나고 이 막에도 또 이 두 사람은 여전히 기다리지만은 아무리 기다려도 고도는 오지 않는 그것으로 연극은 끝나버리고 말았어요. 동치미나 가시버시 연극은 얼마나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까마는 여러분 만약에 이런 연극을 돈 내고 들어가서 봤다면 아마도 항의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걸 연극이라고 어, 하냐? 그래 기다리다가 또 기다리다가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끝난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무엘 베케트는 오지도 않을 사람을 기다리면서 그 애태우고 있는 모습을 통해 현대인들의 불안함과 현대인들의 허무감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고도는 누구입니까? 여러분들의 고도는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진정한 고도는 찾아왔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오늘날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는 대상을 기다리고 오늘날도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가 이토록 나의 인생의 변화를 줄 어떤 획기적인 나의 삶의 변화를 가져다 줄 무언가를 기다리며 막막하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를 않느냐. 요즘에 보면은 어려운 일 하지 않, 안, 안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육십, 칠십 세 되신 분들, 그 이상에 되신 분들은 가난한 시절을 우리가 살아와 봤기 때문에 우리들이 여러분 어려운 일, 힘든 일, 그러한 일을 마다하지 않고 우리는 살아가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가난한 시절의 그 모든 환경, 우리가 살아간, 살아온 우리의 모든 삶을 알기 때문에 힘든 일이다, 위험한 일이다, 더러운 일이다, 이러한 것을 우리는 개의치 않고 어떤 환경이 처하더라도 할 수 있는 마음, 또 해야만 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해가지고 어디에 투자를 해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하게 되면, 아, 돈이 내가 백만 원 투자하면 얼마 있으면 내가 천만 원을 준다는데 열 배로 불려준다는데, 내가 아는 분 한 분이 그런 분이 있습니다. 그 양반은 아무것도 그 부자도 아니고 가진 것도 없고 남편이 공무원, 경찰 공무원이었는데요. 이분은 그저 뭔가 투자만 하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투자하다 벌었냐? 투자한 만큼 날려버렸어요. 남편이 월급 갖다 주는 거 가만히 붙잡고 살기만 했으면 그래도 걱정 없이 살았을 텐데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한 사람 가까이, 가까이에 그런 분이 한 분이 계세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의 심, 오늘날 현대인들의 마음인 거예요. 비트코인이라고 하는 거 우리 잘 알지도 못하는 이 코인은 여러분 가상화폐 아닙니까? 과거에는 생각도 하지 못했던 이것을 젊은 사람들은 이 비트코인에 미쳐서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여러분 요즘 세상을 보면 누가 땀 흘리고 어렵고 위험한 그 일을 할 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느냐. 이것이 우리가 오늘날 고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이 아닙니까? 그러나 여기 오늘 성경에 보면 여러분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기다림을 성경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든 역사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다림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기 전에 사천 년 전부터 이들은 오직 메시아에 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 중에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은혜를 받고, 우리가 누가복음 이 장의 내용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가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품에 안고 탄생하신 예수님을 가슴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여러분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리는 사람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결코 우리를 기다리다 돌아서게 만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도를 기다리다 지쳐버린 여기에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처럼 허무하게 우리를 만들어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래요. 특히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전도의 대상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참 답답함이 많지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실까? 그만큼 기도했으면 저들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하지 않느냐.
그러나 기도의 응답은 우리의 진실로 하나님 앞에 간구한다면 언젠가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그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엉뚱한 것을 기다리기 때문에 여러분 잘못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기다려도 하나님 앞에 맹목적인 기도, 기다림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이것은 우리의 삶의 진실로 내 신앙에 유익이 되지 않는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웰스라고 하는 작가가 쓴 대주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작품을 보면은 여러분 참 재밌는 글이지요. 여기에 그 대주교의 죽음이라고 하는 바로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이 주교는 날마다 대성당에 들어가서 습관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오, 전능하신 아버지요, 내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캐톨릭 기도는 우리 기도보다 좀 더 거룩해 보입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내 오늘도 내게 말씀하옵소서. 오늘도 그 기도, 내일도 그 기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가서 그의 기도의 첫 문장이 그 기도였어요. 하나님이 듣다 듣다 말씀해 달라고 하길래 어느 날 그가 기도할 때, 그래, 내가 네게 응답해 주마. 내가 원하는 것이 뭐냐? 진실로 내가 원하는 것이 뭐냐? 날마다 하나님 내게 말씀해 달라고 기도했는데 어느 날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이 대주교는 그 음성을 듣고 심장마비로 죽습니다. 이것이 대주교의 죽음이라고 하는 그 책의 핵심적인 내용인 거예요. 그거를 읽으면서 우리가 그 이 일들을 우리가 들을 때에 어쩌면 그럴 수가 있겠느냐고 하지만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수많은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내게 응답해 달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그 말씀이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우리에게 들려주신다면 우리도 심장마비로 죽지 않을까요? 맹목적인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막연한 소망을 가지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뭔가 구체적이고 뭔가 정말로 간절히 기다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라는 거예요.
기다림에 실패한 사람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이 승천할 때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이 여러분 오백 명이 넘습니다. 오백여 형제에게 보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됩니까? 성령 받은 사람은 백이십 명밖에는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어디를 갔느냐? 기다리다 그들은 떠나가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늘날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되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요즘 보면은 다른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으셨을 줄 압니다만, 또 우리가 기독교 방송 같은 데서는 우리가 십이월 달 들었으면서부터 대림절이라고 하는 바로 이러한 그 주제를 가지고, 뭐 주제라기보다는 대림절이라고 하지요. 대림절 첫째 주다 둘째 주다 그럽니다만, 어떤 분이 그럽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는 왜 대림절 이야기를 안 하십니까? 또 우리가 예수님이 고난주간을 당할 때에는 여러분과 사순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사순절이 지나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성령 강림 주일이 있고 뭐 합니다만은, 사순절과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 있지 않는 것이고 우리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우리 개신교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고 캐톨릭의 문화입니다. 그걸 우리가 굳이 그것을 따라 할 일이 뭐가 있고, 대림절이라고 해서 대림절을 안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의 마음속에 간절한 소망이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는 기다림의 실패자가 아니라 시므온과 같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다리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그랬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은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고 있는데 바로 우리가 읽은 열문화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으려고 떠나면서 종들에게 므나를 남겨줬습니다. 열 므나, 한 므나씩을 다 남겨주면서 내가 돌아올 때에 이것을 계산하겠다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들에게 이것을 남겨주고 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 말씀인데, 이것은 바로 우리 주님의 제자들의 그 신앙을 키워주기 위한, 어쩌면 우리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진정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게 되면은 예수님은 왕이 되실 것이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는 우리의 신세가, 우리의 팔자가 펴지지 않겠냐. 그러나 여러분, 참된 구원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서 당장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했고, 사흘 만에 주님은 부활을 하셔야 했고, 그리고 승천하셨고, 오랜 세월 후에 재림으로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하나님 앞에 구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은 평생의 농사인 것입니다. 언제 한번 우리가 밭에다가 땅콩을 한번 심어봤습니다. 얼마나 잘 됐는지 모릅니다. 올해는 우리가 땅콩 얻어먹지 않고 사먹지 않고 우리가 농사한 땅콩으로 배불리 먹을, 먹겠구나 하고 땅콩 캘 때가 됐다고 하길래 땅콩이 원래 잘 됐으니까요. 자루를 몇 개를 가져갔는지 몰라요. 엄청나게 많이 캘 거예요. 갔습니다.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나하고 콧노래를 부르면서 속으로 땅콩 밭에 앉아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잎사귀는 무성하게 그대로 있는데 너구리란 놈들이 와가지고 밭을 갈듯이 다 파먹어가지고요, 땅콩을 요만큼을 캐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요만큼이라도 감사하지만 요만큼을 캐는 동안 밭에를 몇 번을 갔느냐. 곡식은 농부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자란다고 그러는데 매일같이 가도 모자랄 판에 일 년에 한 두 번, 세 번은 갔을까 그랬어요. 그렇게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거 뭐 땅 속에서 나는 그 혜택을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앙은 평생의 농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 등록을 했다고 당장에 우리가 성숙한 성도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성숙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긴 세월이 여러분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기도한 것을 하나님이 오늘 내게 응답하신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기도가 일 년이 가도 때로는 십 년이 가도 응답하지 않는, 여러분 우리 기도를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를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믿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다림의 위기는 기다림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생각하고 있는 것이 기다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일제시대 여류시인인 노천명 씨의 여러분 대표적인 시라고 할 수 있는 사슴이라고 하는 시를 잘 아시지요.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요, 언제나 점잖은 편 너는 말이 없구나. 관이 향기로운 너는 무척 높은 족석이었나 보다. 물속에 제 그림자를 들여다보고 잃었던 전설을 생각해내고는 어찌할 수 없는 향수에 슬픈 모가지를 하고 먼데 산을 바라본다. 이것은 일제시대 때에 우리 민족의 어떤 한이 담겨져 있는 바로 그러한 글이기도 합니다마는, 물속에 비춰진 자기의 모습을 보고 먼 산을 바라보는 사슴을 통하여 조용하고 어떻게 보면은 슬픈 동양적 기다림을 묘사한 시라고 합니다마는, 여러분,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조용한 슬픔이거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앞에 고도를 기다리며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어요. 두 사람이 하루 종일 쓸데없는 말만 하면서 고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다리는데 심심하니까 아무 말이나 쓸데없는 말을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그런데 기다리는 중에 그들은, 이 두 사람은 할 일을 발견하게 됩니다. 포조라고 하는 사람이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돌아와서 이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에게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럽니다. 아까 말씀 안 드린 그 부분입니다. 나를 좀 도와달라 애원을 합니다. 그때 이 두 사람은 이 사람을 도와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블라디미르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사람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데 이런 기회는 언제나 오는 것이 아니다. 지금 이 사람을 이미 도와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전 인류를 향한 것인데 지금 이 자리에는 너와 나 둘밖에 없지를 않느냐. 더 늦기 전에 우리는 그를 도와야 한다. 우리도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한 번이라도 인간답게 온 인류의 대표가 돼서 이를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여러분, 이건 멋진 말이에요. 이 두 사람이 고도를 기다리며라고 하는 이 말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핵심일, 핵심일 수도 있어요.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한 번이라도 인간답게 온 인류의 대표가 되어 그를 도와야 하지 않나. 예를 들자면 저 서울역 어디를 지나가다가 앉아있는 노숙자를 발견하고, 우리 친구는 영등포에서 평생을 노숙자들 밥해주는 일로 그저 그 한평생을 보내는 친구가 있습니다만, 그 사람 만나 이야기하다 보면 정말 아주 그 불쌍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을 내가 도와준다고 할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아무런 생각 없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은 나를 향해서 도와달라고 하지만은 전 인류를 향한 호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는 것은 인류를 대표하여 도와줄 수 있는 것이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만 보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왕이 되어 돌아온 그 왕은 이 종들의, 종들을 불러가지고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준 한 므나를 너희는 어떻게 하였느냐? 장사하라고 했는데 너희는 와서 계산을 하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 달란트의 비유도 같은 말씀 아니겠습니까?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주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하나를 그대로 가지고 주인한테 와서 변명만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긴 사람들에게는 주, 그 왕이 칭찬을 하고 주인이 칭찬을 해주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준 이것을 가지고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부지런히 기도하고 부지런히 장사하고 부지런히 남겨서 우리에게 오실 그 왕 앞에 우리가 내가 이렇게 살았다고 나의 인생의 보고서를 보여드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벌써 우리가 십이월 넷째 주입니다. 어찌 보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이 땅의 주인을 구원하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기다림을 배우는 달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다림은 무력함과 다릅니다. 기다림은 소극적 대망이 아닌 것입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적극적인 우리의 행동인 거지요. 마치 신랑을 기다리는 처녀가, 신부가 화장을 하고 몸단장을 하고 주변을 꾸미고 이렇게 신랑을 기다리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손님이 만약에 오신다면 여러분들은 무엇부터 하시나요? 손님이 오기 전에 집 청소를 해야지요. 평소에는 돼지 우리간처럼 해놓고 살더라도 아, 손님이 오신다는데 어떻게 그렇게 손님을 맞이할 수 있겠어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의 그 기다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말씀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만 보내고 세월만 보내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면 부끄러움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왕을 기다리는 한 므나를 받은 종들의 모습처럼 우리가 정말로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하며 그 기다림 속에 하나님의 칭찬과 은혜와 축복과 영광이 있는 이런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왕위를 받기 위해 귀인이 떠나며 한 달란트씩을 한 므나씩을 남겨준 것처럼 주님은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심과 동시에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한 므나씩을 또한 우리들에게 주신 줄 압니다. 우리는 왕을 기다리며 우리의 주님을 기다리며 다시 만날 그때를 우리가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만히 있어 시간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달란트를 부지런히 하나님 앞에 충성하여 많은 것으로 남겨야 할 저희들인 줄 압니다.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맡겨진 이 일을 위하여 충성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왕을 만날 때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시옵소서. 왕을 만날 때에 우리가 칭찬을 듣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그때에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사랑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